오늘 조성묘지의 입수 환경입니다. 대체적으로 원만하게 내려왔고요. 이렇게 기복도 어느 정도 시켜드렸고요. 이번에 조성할 묘지는 선대 조상님이 이곳에 계시기 때문에 앞면에 모실 수밖에 없는 형편이어서 이곳에서 최대치를 구현하는 겁니다. 이런 형편을 인정하는 가운데 최대치를 구현합니다. 또 현재 상황은 이러한 상황이고요. 이 부분을 보완해서 산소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앞산과의 상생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조금 고쳐주고 있습니다. 이곳의 용은 후면에서 바라보고 우측으로 흘러내려가기 때문에 그 부분을 막아 세워야 될 필요가 있어요. 지금 보시는 방향으로 용이 흘러서 저, 저희들이 차량 주차해 놓은 그 지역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이곳을 막아 세울 계획입니다. 그리고 안산 부분과 이 묘터와의 상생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일정 부분 묘터를 정비하고 있어요. 묘지 후면 입수봉입니다. 입수봉으로부터 용이 저희들이 오늘 담당할 묘지를 향해서 내려가고 있고요. 이곳에 선대 조상님의 묘지가 계십니다. 저희들이 담당해야 될 묘지는 이번 조상님 묘지 하단부가 될 것 같아요. 어, 여기서 어, 몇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첫째는 전후좌우 조화관계 또는 용의 흐름의, 흐름과 좌향 관계에서 상생하지 못했던 부분이 있었어요. 그 부분을 보완하면서 오늘 묘지를 조성하고 있어요. 그 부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용이 내려와서 우측을 향해서 용이 내려가고 있어요. 이 부분을 여기서 막어 세우지 못한다면 아마 이곳이 혈터로서 부족함이 있는 가운데 묘지를 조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라고 보여져서 그 부분을 보완하면서 묘지를 조성하고 있어요. 운구하고 있고요. 저희들은 명당터를 제작했고요. 내광을 조성 중에 있어요.
미끄러워. 됐어. 자, 예, 거기 반듯하게.
예, 반듯하게 나무 판 위에다 모셔요.
조금 더.
예,
예, 아, 됐습니다. 놓으시면 되세요. 장갑 빼시고.
이제
장갑 잠깐 벗어서 등에다 넣으시고요.
하관하려고 합니다.
자, 너무 갖다 밟으면 거기 무너집니다. 예.
어, 하관이 시작됐어요. 최대한 붙여봐요. 코너로. 어, 이제 예단을 올려드리겠답니다. 저희들 설배가 고인 몸체에 연결시켜 드렸어요.
아버지 편히 쉬셔요. 사랑합니다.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우, 나 되게 좋네.
어우, 이거 어떻게 치트 드리는데 해가 꽉 이렇게 하지, 하시지 또.
그러니까.
<laughs>
네, 아우.
둘째 아들 해야지. 둘째 손자.
음.
자, 이제, 예, 하십시오.
예.
이제 손주, 손녀님들, 손주 사위님, 손주 며느님 다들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다 하셔요. 예. 아, 난 좋다.
아, 이때는 아주 딱, 딱 비치네.
예, 우리 아버님 그냥 하셨네.
<laughs> 지금 이제 눕혀드리고 이제 의식을 진행하는데 해가 딱 비치네요. 치트를 하고 있어요. 연결해드리고 있어요.
이런 컨셉입니다. 본분을 조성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본분을 설치하고 있어요. 겨울철 작업이기 때문에 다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지금 이월 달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전하다고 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날이 추워져서 서리 폭발이 생기기라도 하면 잔디가 움직일 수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다짐이 중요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조성한 산소의 자향은 본래는 이 골로 되어 있었어요. 본래 용에 따라서 그렇게 했던 것이 아니고 어, 뭔가 당시에 지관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이렇게 자향을, 향을 이곳으로 했었던 것 같아요. 우선 향을 살필 때는 주 산이나 향이나 좌우나 마찬가지지만 우선 나와 가까운 부터 살펴야지 되는 것이 우선인 줄 압니다. 어, 저는 이렇게 울넘어 어, 그것도 확실하게 이곳으로 향으로 삼을 만한 그 정도 급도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곳으로 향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골향이었었습니다. 어, 저는 이곳으로 오늘 고쳐서 산소를 조성했어요. 이렇게 이곳으로 이렇게. 이곳의 산수는 보시는 것처럼 입수령이 어느 정도 생령에 가깝습니다. 이곳 산소는 묘지를 조성할 때 기보까지 시켜서 어느 정도 묘법에 맞게 조성했었어요. 이렇게 선대조상이 위에 계시기 때문에 사대조상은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산소자리로 모셔야 되는 입장이었었고, 그런 입장에서 현장 상황을 고려한 가운데 최대치를 구현해야지 됩니다. 그 최대치가 현대의 모습인 줄 알아요. 이곳 터에서는. 그런 뜻으로 후일에 쌍분으로 모셔질 부분까지를 고려해서 설계 및 시공을 종료했습니다.